연세 있으신 분들도 삶의 질이 높은 안락한 편안한 그런 삶을 누릴 권리가 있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엉덩이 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건입니다. 대장내시경에 관한 집중 탐구 벌써 네 번째인가요? 오, 다섯 번째예요? 야, 시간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자, 이번 주제는 몇 살까지 해야 되는가, 몇 살부터 해야 되는가는 제가 삼십오 세라고 말씀드렸고, 증상 있으시면 나이 상관없이, 걱정되시면 상관없이, 여유되면 상관없이, 가족 중에 대장암 때문에 고생하신 분 계시면 나이 상관없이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럼 몇 살까지 해야 되느냐, 몇 살이 지나면 안 해도 되느냐라는 질문인데요. 좀 어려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저는 나이 상관없이 라고 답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국립암센터에서는 가이드라인으로 팔십 세라고 정했습니다. 팔십 세 이상은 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하고요. 두 번째 얘기 나오는 게 기대 수명이 오 년 남았다면 대장내시경 하는 게 의미 있다라고 말을 하죠. 근데 기대 수명이 이제 몇 년 남았는지 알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대략적으로는 그런 가이드라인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사실은 나이 상관없이 하는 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백 세 시대잖아요. 그리고 아마 몇 년 지나면 우리나라는 백이십 세 시대가 될 겁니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웬만하면 백 살까지 산다. 과거 우리나라는 육십 세 환갑, 오, 엄청난 사건이었고, 칠십, 와 정말 장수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지만, 요즘에는 팔십, 구십도 거뜬하세요. 저희 외할머니도 뭐 구십삼 세까지 지내셨고, 저희 고모부도 뭐 팔십칠 세, 이제는 웬만하면 팔십 대, 구십 대 사십니다. 그리고 우리 세대는 지금의 사십, 오십 대 여러분들은 아마 백 살까지는 거뜬하게 사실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금이야 팔십 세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나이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게, 나이가 있는 분들, 연령이 있는 분들한테 대장내시경이 안전한가? 안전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일부 의사들은 막 칠십 세 넘어가면 큰 병원 가서 하세요. 소위 노인이라고 지칭하는 그런 이제 세대부터는 아, 저희 병원은 안 합니다, 못 합니다, 큰 병원 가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아, 근데 정말 저는 대장내시경이 그렇게까지 위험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큰 병원 가면, 상급병원 가면, 삼 차 기관 의료기관 가면 그럼 대장내시경 하시려면 그냥 해주느냐? 안 해줍니다. 심장 초음파 해라, 폐기능 검사 해라, 이것저것 검사 쫙 다 하면 대장내시경 하러 갔는데 돈 백만 원은 그냥 씁니다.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신체 나이가 건강하시고 폐질환이나 심장질환이 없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일반 의료기관에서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대장내시경이 그러면 위험하냐? 그렇게 위험하지 않거든요. 합병증으로 출혈이나 천공 빈도가 확률이 떨어집니다. 연세 있으셔서 걱정되시면 수면내시경 안 하셔도 되거든요. 소위 진정내시경 안 하셔도 됩니다. 얼마든지 편하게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진정 내시경을 그냥 양을 줄여서 살짝만 조금만 덜 아프게 하고 검사를 진행하시면 얼마든지 하실 수도 있거든요. 몇 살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고요. 팔십 세 기대 여명이 오 년 남은 시기까지, 개인적으로는 나이 상관없이 누구든지 대장내시경을 하는 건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세 있으시는 분들 변비 원인 찾으려고 검사하셔야 되고요. 뭐 피가 나는 원인 찾으려고 검사하셔야 됩니다. 그냥 아이고 뭐 좀 있으면 뭐 돌아가실 거니까 검사하지 말자 이렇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세 있으신 분들도 삶의 질이 높은 안락한 편안한 그런 삶을 누릴 권리가 있으십니다. 오케이? 오케이. 수원을 대표하는 대장항문외과 전문의원이 되고자 노력하는 장편한 외과 엉덩이 대장 이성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